데이터 분석가 면접에서 떨어지는 진짜 이유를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데이널입니다. 데이터 분석가 채용률 31.4%. 정말 높은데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면접에서 고배를 마시고 있어요. 제가 수십 명을 면접하면서 발견한 불합격자들의 공통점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마지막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합격률이 확실히 올라갈 거예요. 첫 번째 유형부터 말씀드릴게요. 근데 잠깐, 세 번째 유형이 가장 치명적인데 이것만 피해도 80% 성공이에요. 우선 첫 번째는 준비되지 않은 사람입니다. 우리 회사에 대해 어떻게 아셨나요? 모집 공고 보고 왔습니다. 이런 답변은 즉시 탈락이에요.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지금 프로젝트 중인 의료 데이터 분석 사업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했습니다. 제가 그 일에 적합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반드시 자격증, 포트폴리오, 프로젝트 경험을 준비하세요. 말로만 하고 싶다고 하면 그럼 떨어집니다. 둘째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고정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입니다. 저는 원래 수학에 자신이 없어서. 이런 답변 들으면 면접관은 바로 알아요. 이 사람은 성장 의지가 없구나. 성장형 마인드셋으로 바꿔보세요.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꾸준히 공부해서 결국 해결했어요. 이게 바로 합격 답변입니다. 마지막, 가장 치명적인 세 번째입니다. 개인주의 성향입니다. 데이터 분석은 팀워크가 생명이에요. 혼자만 잘나봐야 소용없어요. 프로젝트에서 어려움을 겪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팀원들과 함께 해결하고 다른 의견을 적극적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이런 답변이 합격을 부릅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철저한 준비를 위해 지원 회사 분석과 포트폴리오 준비. 둘째, 성장형 마인드셋 장착으로 배우고 성장하겠다는 마인드. 셋째, 협업 능력으로 함께 해결하겠다는 의지. 면접은 기술만으로 합격하는 게 아니에요. 마인드와 진정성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제 아셨죠? 모두 잘 준비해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지금까지 데이터 널리지 데이널이었습니다.